안녕하세요, 정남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깨비입니다.
오늘은 보면의 생일이라고 저희가 생일 케이크 작그만한 거 사왔는데 이 새끼가 작다고 뭐라 하진 않을까 걱정되는데.
그냥 지금 보면의 집 앞인데 케이크를 던질 예정입니다.
던지는 건 오바고.
아, 그러면은 아무튼 아! 할 생각입니다.
아이고, 아깝잖아요. 먹어야지.
좀만 하고. 자, 한번 갑시다.
갑시다.
갑시다. 남자들끼리 이런 거 챙기는 그지? 아니, 자꾸 막 챙겨달라고 막 겁나 연락을 해가지고.
중딩 친구들한테도.
아, 얘들아, 페북에다가 써줘. 생일 축하한다고 한마디만 써줘.
여긴가?
여긴가?
노크해봐야
안녕하세요. 아니, 보면 있어요. 홍 있어요? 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
홍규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
홍규.
아, 아니, 안 껴도 돼요.
홍규야.
아니요, 아니요. 제가 할게요. 아, 제발, 제발.
케이크 묻힐 거예요.
<laughs> 제발.
이 새끼 방으로.
그러니까. 야, 너 안 자고 있지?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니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뭐라?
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도망가. 근데 너 진짜 자고 있을지 몰랐어. 난 일어나서 우리 맞이해줄 줄 알았어.
내가 그러려다가 나 잤지.
그러려다가.
그리고
보면이 생일 축하잉.
생일 그거 불어야 되잖아. 잠깐.
아, 맞아. 불. 이거 20개. 잠깐만, 이렇게 꽂으면은 터질 것 같은데?
아, 안 터져요. 야, 빨리 불어야 돼.
야, 빨리 불어야 될 것 같은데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홍규 보면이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영기야, 불러 집에. 빨리 불어. <laughs>
야, 빨리. 아.
와.
마지막 뭔데?